삭제해도 복원되는 스마트폰. 안 하고 팔아버리면 개인정보 다 털립니다. 우선 휴대폰을 초기화하기 전에 백업 방법부터 설명드릴게요. 백업은 아이클라우드와 아이튠즈를 사용하는 방식 두 가지로 나뉘어요. 아이클라우드는 무료 제공 용량이 5GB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유료 결제를 하신 분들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법은 설정에서 사용자 이름을 선택하신 후 아이클라우드를 눌러줘요. 이제 아이클라우드 백업만 진행해주시면 끝입니다. 아이튠즈는 휴대폰과 PC를 연결할 USB 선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요. 방법은 연결 후에 아이튠즈에 있는 휴대폰 아이콘을 클릭하면 백업 창이 떠요. 이 컴퓨터를 선택하신 뒤 지금 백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초기화한 후 휴대폰 판매가 목적이라면 반드시 나의 아이폰 찾기 비활성화와 애플 계정 로그아웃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이걸 깜빡하면 구매자가 애플 로그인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의 아이폰 찾기를 끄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도난당한 기기 보호 끄기입니다. 이건 휴대폰을 도난당했을 때 타인이 내 비밀번호 바꾸는 걸 방지하는데요. 누군가가 비밀번호를 알고 있더라도 나의 지문이나 얼굴을 인식해야만 암호가 풀리는 기능이에요. 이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나의 아이폰 찾기를 끌 수 없기 때문에 꼭 꺼주셔야 합니다. 도난당한 기기 보호가 활성화되어 있다면 비활성화를 선택해주세요. Face ID를 인식하면 이런 창이 나타나는데 시작을 누르고 1시간 동안 보안 지연을 거쳐야 합니다. 진행되는 동안 아이폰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완료되면 알림이 옵니다. 알림을 받으면 도난당한 기기 보호와 나의 아이폰 찾기 모두 비활성화를 할 수 있는데요. 설정에서 사용자 이름을 선택한 뒤 나의 찾기에서 나의 아이폰 찾기를 꺼줍니다. 다시 계정으로 돌아와 제일 하단에 로그아웃을 선택하시고요. 우측 상단 로그아웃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돼요. 백업이 끝났다면 초기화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초기화는 휴대폰에 있던 정보들을 모두 지우고 초기 상태로 돌리는 걸 의미해요. 방법은 일반 초기화와 공장 초기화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일반 초기화는 처음 구매 당시로 초기화하고 공장 초기화는 공장 출고 상태로 초기화하는 걸 의미하는데요. 용어만 다를 뿐 결과는 동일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편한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만 휴대폰이 잠겼을 때는 공장 초기화만 가능해요. 만약 휴대폰이 잠겼는데 초기화 전 백업이 필요하다면 AS센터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일반 초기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설정에서 일반으로 들어가 하단의 전송 또는 아이폰 재설정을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컨텐츠 및 설정 지우기를 눌러주세요. 공장 초기화는 아이튠즈로 진행하셔야 하는데 구글에서 아이튠즈를 검색하신 후 윈도우 혹은 맥으로 상황에 맞게 설치하시면 돼요. 설치가 끝나셨다면 아이폰 전원을 꺼주시고요. USB 케이블을 PC에 꽂은 뒤 아이폰에 연결하자마자 전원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화면에 이 그림이 나타날 때까지 절대 손을 떼시면 안 돼요. 이후 PC 화면에 업데이트 또는 복원이 필요하다는 창이 뜨면 복원 버튼을 누른 뒤 복원 및 업데이트를 한 번 더 클릭해줍니다. 기종마다 조금씩 방법이 다를 수 있는데요. 모델별 자세한 사항은 아래의 그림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초기화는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가끔 아래처럼 해당 화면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사과 로고에서 멈춤 현상이 나타나면 강제 부팅을 해야 하는데요. 강제 부팅 방법은 아래의 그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마저 안 될 경우에는 USB를 뽑고 완전히 방전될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돼요. 방전된 후에 다시 충전해서 재부팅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초기화로 개인정보 100% 지키고 중고폰 판매까지 마치셨다면 새로운 휴대폰이 필요하실 텐데요. 이때는 저희 아정당으로 연락해주세요. 저희 아정당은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 알뜰폰도 약정없이 개통 가능합니다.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128만원. 아정당에서는 인터넷 가전렌탈 최대 78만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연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120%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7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제공까지 가능하고요. 24시간 365일 1833-3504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넘버원입니다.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드리고요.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입당하라 아정당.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전화 한 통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입당하라 아정당.